오늘은 아파트 가격이 도대체 왜 오르고 또 내리는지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동산 가격을 결정하는 요인이 뭐 정책도 있고 금리도 있고 다양한 요인들이 있지만 가장 큰 요인은 두 가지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재테크 고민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 이승용 기자입니다.
영업부 마스코트 황혜선입니다. 기자님, 저희 지난번에 부동산 청약에 대해 알아봤잖아요. 오늘은 아파트 가격이 도대체 왜 오르고 또 내리는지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새 뉴스를 보시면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부동산은 안정화되고 있다는데 실제로 나가보면 부동산 가격이 그렇게 안정화되어 있는 것 같지도 않고, 그렇죠?
맞아요. 완전 양극화가 더 심해진 느낌이 들기는 하더라고요.
부동산 가격을 결정하는 요인이 뭐 정책도 있고 금리도 있고 다양한 요인들이 있지만 가장 큰 요인은 국민 소득 수준이랑 유동성 두 가지예요.
근데 정권마다 부동산 가격에 대한 이야기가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특정 당이 집권하면 뭐 부동산이 오르고 뭐 아니면 내린다 뭐 이런 식의 얘기도 많던데 이거는 혹시?
우연의 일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정권 탓으로 보긴 좀 어려운 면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부동산 정책이라는 건 몇 년을 주기로 후행해서 나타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번 정권에서 부동산 정책 이렇게 해버리면 이 효과는 다음 정권에 나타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럼 금리는요? 금리가 내려가면 또 부동산 가격이 오르지 않을까요?
그렇죠. 금리가 내려가면 이자 부담이 줄어드는 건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왜 금리가 내려가냐 이거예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경제가 어려워져서 경기가 나빠지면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내리거든요.
네네.
이런 경우에는 국민 소득 수준이 늘지 않은 상태가 있잖아요.
네.
이런 상태에서 금리를 내리면 부동산 가격이 생각보다 그렇게 오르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최근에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오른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는 혹시 왜 그런 걸까요?
양극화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지방 같은 경우에는 미분양도 많잖아요. 전체 부동산 가격은 횡보하고 있다고 보는 게 맞아요. 소폭의 하락세, 단지 이제 강남 중심지, 서울 중심지의 고가주택의 가격은 급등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죠. 우리나라 사회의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는데 주택을 통해서 반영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럼 고가 주택의 수요는 왜 바뀌지 않는 걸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근데 일단은 현금 부자들, 그들만의 리그 때문에 전체 아파트 시장으로 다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부동산에 투자해야지 좋은 건지 혹시 서울 아파트밖에 없는 걸까요?
여태까지 부동산 통계 자료를 보면 서울 아파트가 항상 상승했던 건 아니고 지방 아파트도 항상 떨어졌던 건 아니고 트렌드에 따라서 가격이 많이 변했던 게 나타나거든요.
네네.
근데 단지 이제 어떤 아파트를 살 거냐 고민을 하실 때는 누가 주 수요층이냐. 주로 아파트 요새 누가 사나요? 맞벌이 부부들이 많이 사요. 특히 맞벌이 부부들 중에서 집을 선택할 수 있는 결정권은 아내분이 갖고 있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아내가 선호하는 그런 유형의 아파트 가격이 앞으로 꾸준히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죠.
상가나 오피스텔 이런 수익형 부동산 투자들은 어떨까요?
제가 사실 임대인인데 그 임대인의 관점에서 상가 투자는 좀 말리고 싶어요. 우리나라 이제 젊은 층 인구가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네네.
앞으로도 계속 줄어들어요. 젊은 층의 인구가 줄어든다는 건 유동인구가 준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상권 유동인구가 계속 줄어드니까 갈수록 이제 더 어려워질 가능성이 높아요. 또 하나 이제 조심하셔야 될 게, 이건 오랜 전통인데 신축 아파트 단 거기 이제 상가 분양을 받으시는 경우도 있어요. 사람들 많이 입주하면 상가 활성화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신축 아파트 단지 경우에는 대부분 영끌에서 들어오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은 소비 여력이 많잖아요. 이자 내고 생활비 내고 하면 남는 돈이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는 한 7, 8년 지나야지 상권이 이제 활성화된다는 게 업자들의 중론이에요. 그래서 생각보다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또 상가는 그런 내용이 있네요. 그러면 오피스텔은 또 어떨까요?
임대 수익형 부동산으로는 요새 가장 나을 수도 있어요. 최근에 전세 사기나 안전 문제도 최근 부과됐잖아요. 그래서 주로 혼자 사시는 여성분들이 오피스텔을 굉장히 선호하세요. 그래서 오피스텔 임대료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대학가나 중심 상권 같은 경우에 약간 그 주거비 지출 성향이 높거든요. 그래서 임대 수익률이 조금 개선되고 있어요. 앞으로도 계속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오피스텔은요, 일반 아파트랑 달리 재건축이 사실상 불가능해요. 그래서 매매 차익을 거두시기가 그렇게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윳돈으로 장기 보유하면서 임대 수익한다, 이런 분들에게는 오피스텔이 추천되죠. 임대 수익으로 장기간 걸쳐서 본전 찾는다, 뭐 이런 마인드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막상 이제 구매하기에는 솔직히 좀 비싸잖아요. 대출받아서 투자해야 하는데 좀 위험하지 않을까요?
대출을 받는다는 게 나쁜 건 아니에요. 수익률을 높이려면 당연히 대출 받고 레버리지 해야죠. 문제는 이제 어떤 대출을 받느냐. 대출 금리가 높으면 지속적으로 압박이 되거든요. 근데 낮고 장기간에 걸쳐서 고정금리 대출 뭐 이런 거를 잘 껴서 하면은 수익률을 높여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잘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올해 7월부터는 그 스트레스 DSR이라고 대출 규제가 한 번 더 조여져요. 그래서 변수가 많기 때문에 요거 이후에 한 번 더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역시 임대인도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었네요.
네, 근로소득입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어려운 만큼 기회도 많은 부동산 투자. 여러분들도 현재 트렌드를 잘 이해하시고 신중하게 접근해 보시는 건 어떠실까요?